지방자치단체는 쓰레기 수집과 운반 업무를 민간 사업자에게 맡겨 운영하고 있는데요. KBS는 이 과정에서 예산 낭비는 없는지 검증해보는 보도를 마련했습니다. 먼저 오늘은 울산 남구청이 원가 산정 시 기름값을 부풀려 업체에 2억 원가량을 부당 지급한 정황을 고발합니다. 강예슬 기자입니다.
쓰레기 청소차의 소유주는 지자체가 청소 대행을 맡긴 민간업체입니다. 기름값도 지자체가 지급합니다. 환경부 고시에 따라 원가 산정 기준 시점에 한국석유공사 유가정보서비스 연료 단가를 적용해 기름값을 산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한 지자체가 기름값을 부풀려 산정했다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울산 남구가 원가 산정 기준 시점으로 잡은 기간은 2019년. 원래 기준 시점인 2020년보다 기름값이 리터당 263원, 24%가량 비쌉니다. 업체에 2억 2천여만 원이 초과 지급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구청은 코로나19로 인해 유류비가 내려가 부득이하게 시점을 바꿨다는 입장입니다. 또 원가 산정을 맡은 용역업체가 환경부 자문도 거쳤다고 설명합니다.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서 전년도 수준의 유류 단가를 적용을 했고요. 용역업체도 환경부에 질의를 했답니다.
하지만 환경부의 말은 다릅니다.
코로나 때문에 굳이 뭐 이렇게 유가 가격을 19년도 시점 전에 잡았다. 요거는 저희 기준, 그러니까 고시하고는 좀 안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남구청과 같은 시기 같은 원가 산정업체에 산정을 맡긴 울산 동구의 보고서를 확인해봤습니다. 남구청과는 달리 기준에 맞게 유류비가 책정돼 있습니다.
남구청에서 요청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검토를 한 거고 동구청은 그런 얘기가 없었습니다.
민주노총 민주일반연맹은 남구청이 청소 대행업체, 원가 산정기관과 유착해 원가를 부풀린 의혹이 제기된다며 업체와 관련 공무원을 고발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강예슬입니다.